성경 읽어드립니다. 양문교회 박철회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의 에베소서의 말씀입니다. 어, 에베소는 바울이 어, 전도 여행을 하면서 어, 두 번째 전도 여행인 이 차 전도 여행 때 정말로 방문하고 싶었던 소아시아에 위치한 도시였습니다. 음, 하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 차 전도 여행 때 방문하지는 못했고, 어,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이 차 전도 여행 마지막 어, 순간에 어, 잠시 에베소를 들릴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제삼 차 전도 여행 때는 어, 드디어 소아시아 지방에 있는 에베소를 방문하게 되는데요. 그 내용이 이제 어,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일 장까지 어, 그 내용이 자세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 에베소에서 약 삼 년간 머무르면서 많은 사역을 이 소아시아 지역에서 행하게 되는데요. 어, 그리고 나서 이 에베소서가 쓰여진 어, 그 시대는 아마도 사 차 전도여행 때 로마의 감옥에서 어, 바울이 이 편지를 쓰지 않았을까, 에베소에 있는 교회에 어, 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에베소에 대해서 잠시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에베소는 어, 고대 그 상업과 종교의 중심지였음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원래 에베소는 항구 도시로 유명했었습니다. 음, 그래서 육지와 또 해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 오단, 오가는 그러한 도시로 유명했었고요. 어, 그리고 또한 그 에베소에는 고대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어, 거대한 아데미 신전이 있었던 곳으로 어, 유명했습니다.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데미 어, 여신을 섬기기 위해서 또 이곳을 드나들었던 그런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어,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울이 이러한 에베소를 방문하기를 원했었는데요. 이 차 전도여행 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어, 이곳에 남겨둔 채 어, 에베소를 방문했었던 기록이 사도행전 십팔 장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에베소는 어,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면서 가장 오래 머물렀던 그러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특히 어, 에베소에서 약 삼 년간을 머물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약 이 년간은 어, 두란노 서원이라고 우리가 잘 아시죠? 예, 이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이 년간 머물면서 말씀을 매일마다 가르친 것으로 유명합니다. 어, 아마도 이 시간 동안에 음, 바울은 소아시아 지방의 여러 지역들을 방문하기도 하고 또 소아시아 지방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에베소에 와서 이 두란노에서 하나님 말씀을 바울에게 배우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에베소는 어, 이 소아시아 지방 전체의 거점 교회로 세워진 어, 그러한 교회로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삼 년여의 시간 동안에 바울이 에베소에 사역을 했을 때 그 지역에 유명했던 마술과 우상의 매매업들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에 있었던 야외 극장에서 큰 소요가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로 인해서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지만 어, 나중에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에베소의 장로들을 어, 만나서 작별 인사를 나누는 그러한 이야기가 사도행전 이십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특별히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을 보시면은 바울은 어, 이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이러한 말을 남기, 남기는데요. 여러분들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바울이 에베소의 장로님들에게 남긴 이 말씀은 바울이 얼마나 이 에베소를 사랑했었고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는지를 잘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 에베소는 이후에 바울을, 바울과 함께했던 제자 디모데가 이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고요. 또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 요한이 이곳에 머무르면서 사역을 했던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어, 지도를 보면서 몇 가지 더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 에베소는 어, 고대 소아시아 지방을 대표하는 그러한 어, 도시였습니다. 에베소가 여기 위치하고 있죠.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보시면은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는 가운데 사실 바울이 처음부터 이 에베소로 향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를 않으시고 어, 결국은 어, 마게도니아 지방으로 전도 여행을 떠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게도니아와 아가야 그리고 헬라 지방을 거쳐서 고린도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바울이 잠시 에베소에 머무는 어, 그러한 기록이 사도행전 십팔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 차 전도여행 때 있었던 일이고요. 전도여행 때 보시면은 안디옥으로부터 전도여행을 시작한 바울이 바로 소아시아 지방의 에베소로 가서 이곳에서 약 삼 년여의 시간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요. 이 에베소를 중심으로 하는 이 소아시아 지방의 여러 도시들을 방문하고 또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복음을 듣고 전도를 받는 또 말씀을 공부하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 에베소에 관한 그 사역들의 바울의 사역에 관한 이야기는 창세기 십구 장에서 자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몇 가지 사진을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날 그 에베소 유적지에서 발굴된 그런 유적들인데요. 이 화면에 보이시는 사진은 에베소에 있었던 셀수스 도서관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에 고대에 참 많은 책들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어, 말씀을 또 듣기도 했었다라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아마도 두란노 서원의 위치가 이 셀수스 도서관 근처에 아마 이 뒤쪽 어디쯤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이 유적지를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구 절을 보시면은 어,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어, 특별히 그 아데미 여신을 어, 조각해서 팔았던 사람들, 또 우상을 숭배하는 일을 업으로 삼았던 그러한 사람들이 바울 때문에 어, 자기가 먹고 사는 일이 어려워지니까 크게 어, 소동하고 데모를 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구절이 있는데요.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니아 사람 가이오와 그리고 어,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어, 여기서 나오는 이 연극장, 에베소에 있었던 연극장을 의미합니다. 어, 오늘날 발굴되어 있는 이 모습을 보시면은 이러한 모습으로 어, 연극장이 어, 있었던, 있었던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어, 연극장 위에서 보시면은 이러한 모습으로 지금도 사람들이 앉아 있을 수 있는 곳이 이 연극장이 되어지고요. 아마도 이곳에서 어, 바울과 그 일행이 어, 많은 그 에베소 사람들에게 어, 핍박을 받았던 그러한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 이곳에서 보시면 이곳에 큰 도로가 나 있는데요. 이 도로 끝으로 나가면은 고대의 어, 에베소의 항구가 있었던 곳으로, 이 지역쯤에 항구가 있었던 곳으로 생각을 합니다. 에베소가 상당히 크게 어, 발전되어 있었던 도시임을 우리가 사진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이제 아데미 여신상입니다. 어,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어, 다이아나 또는 아데미라는 이름으로 불려졌던 여신상인데요. 다산을 상징하고 또 어, 로마인들에게 많은 사랑을 입었던 그러한 여신 중에 하나입니다. 어, 특히 이 여신이 이 고대 에베소에서 큰 어, 신전을 소유하고 있었고요. 특별히 이 사진에서 보시면은 어, 큰 기둥들이 있는데 이 기둥들을 중심으로 좌우에는 많은 상가들이 어, 머물러 있었고, 어, 그리고 그 상가에서 어, 이 아데미 여신을 섬기는 그런 것과 관련된 음, 몸을 파는 일이나 또 우상을 조각한 일을, 그런 물건들을 파는 그런 상점들이 많이 있었던 것을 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상 해보면은 이러한 모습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옆에 상가들이 많이 있었던 그러한 모습들을 아주 화려한, 이 바닥은 대리석으로 깔린 그러한 도로였음을 어, 볼 수 있고요. 지금도 가보시면은 이곳에 어, 마차 자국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에베소라는 도시를 어, 살펴보았는데요. 에베소는 이와 같이 어, 쾌락한, 쾌락의 도시 중에 하나였고요. 종교와 상업이 어, 크게 발전했었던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자, 그럼 에베소서를 좀 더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에베소서는 어떤 특징이 있는 도-, 서신이냐? 어, 에베소서는 음, 바울의 다른 서신들하고 다른 점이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바울의 서신서들을 보면은 서신서 처음에 또 끝에는 어, 개인적인 안부와 문, 어, 인사를 묻는 그러한 어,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에베소에서는 어, 구체적인 안부를 묻는 인사들이 빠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삼 년 가까이 가장 오랜 기간을 머물렀던 교회인데 음, 그와 가까운 사람들에 관한 안부를 묻는 것도 없고 어, 또 에베소 교회만 갖고 있었던 어떠한 문제들을 언급하고 있지도 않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대신 전체적으로 어, 교회라는 곳이 어떤 곳이 되어야 하느냐, 이러한 바울의 어, 교회관에 대해서, 교회론에 관한 그런 설명들이 잘 설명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면은 어, 에베소가 아까 말씀을 드릴 때, 어, 이 당시에 이 소아시아 지방의 어, 모체를 이루는 그러한 교회라고 했습니다. 이 에베소를 중심으로 소아시아의 여러 교회들이 어, 존재하고 있었고요. 어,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에 편지를 했을 때는 에베소 교회 한 교회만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에베소와 함께하고 있는 여러 교회들을 어, 생각하면서 회람서신이라고 하죠. 에베소와 근처에 있었던 여러 도시들의 어, 교회들에게 이 편지를 돌려가면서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에베소를, 서를, 에베소서를 쓴 것이고, 또 많은 어, 성도들에게, 여러 지역의 성도들이 다 어, 이해하고 들을 수 있는 그러한 글을 어, 글로 서신으로 쓴 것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에베소서는 회람서신, 어, 돌려가면서 읽는 그러한 어, 서신서로 우리가 알려져 있습니다. 예, 에베소서의 핵심 구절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로 십 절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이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행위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주신 어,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자랑할 수 없다라고 했죠. 자, 그런데 어, 이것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음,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이제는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으니까 어, 그 일을 우리가 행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이 에베소서의 어, 핵심적인 메시지인 것입니다. 음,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있는 내용을 보시면은 어, 여기서는 어, 바울이 갖고 있는 구원론에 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부유해졌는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우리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것이다. 자랑할 수 없다. 이러한 신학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요. 어, 사 장부터 육 장까지에서는 그러므로 이제는 음, 구원받은 자로서 어, 구원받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아가야 한다. 즉 그리스도 안에서의 어떠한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 되어야 하는지 삶에 대해서, 행위에 대해서 어, 강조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하느냐? 음, 구원받은 자는 이제는 어, 서로 싸우거나 나, 자기의 유익만을 위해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어, 형제와 자매가, 또 부부가, 또 자녀와 부모가, 또 직장의 상사와 또 종이 어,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면서 삶을 살아야 한다 라는 사랑을 강조해주고 있고요. 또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영적 전투를 하며 살아가야 하는, 어, 살아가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음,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또 기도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 것을 바울은 어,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에베소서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어, 하나님의 선한 사람들로서 어, 구원받고 또 지으심을 받았음을 기억하며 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